근데 지금 이 순간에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행복하다.
행복하다. 또
기분 좋다.
기분 좋다. 또 어떤 분은 집에 와이프 생각? 됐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즐기는 시간은 여러분들의 행복이 어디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본인 자신이 느낄 수 있어야지 행복이지 남이 줘서 느끼는 건 아니거든요. 남의 오십 퍼센트를 주면 그 오십 퍼센트를 채워서 백 퍼센트를 채우는 것이 나의 행복을 가져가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요번에는 이어서 정말로 그 행복하고도 유익하고도 아주 멋있는 그 명강의, 신나는 명강의를 하실 건데요. 아, 이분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여기 칭찬대학에 이제 평생교육원으로 돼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교수님이자, 아, 뭐라고 돼 있을까요? 목사님? <laughs> 아, 원장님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유, 예, 여기에서는 유재수 원장님, 평생교육원의 원장님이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유재수 원장님의 신나는 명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비가 와서 어, 오전에는 굉장히 날씨가 쨍쨍 쪼였어요. 이 뜨거운 햇빛을 재촉하는 매미 소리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리셨나요? 아, 그래서 저는 어, 애절하게 들리더라고요, 매미 소리가. 아, 안녕하세요. 칭산대학교 평생교육 원장 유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몸 운동, 마음 운동 열심히 했어요. 마음이 좀 풀어지셨나요?
예.
몸이 좀 풀어지셨나요?
예.
사진을 보면서 사진이 나나요? 실물이 나나요?
실물이 낫죠.
실물이 나요? 아, 이렇게 어, 솔직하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예, 실물이 낫죠. 어, 앞으로 제가 한 이 년이 지나면, 일, 이 년이 지나면 제 모습을 찾지 않을까 싶고요. 저의 이력은, 어, 저의 프로필은 이 정도고요. 전화번호 있으니 항상 저를 찾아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자, 뭐 몸 운동, 마음 운동을 했으면 지금은 머리 운동을 좀 해봐야 되겠죠. 어, 그죠? 어, brain health라고 상품도 있습니다. 상품은 사랑하는 사람과 두 분이서 음, 조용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자, 십오부터 이십까지 빨리 찾으면 저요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시작! 참고로 십오는 여기에 있네요. 그죠? 십오부터 이십까지 찾았으면 저요.
머리 운동도 하셔야 됩니다. 빨리 저요. 못 찾으셨나요? 아, 저요. 저요. 일어나 보세요. 자, 박수 부탁드릴게요. 음, 우리는, 우리는 찾으셨죠? 어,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확인을 하지 않습니다. 믿어요. 당연히 찾아서 일어났으리라 믿고요. 어, 제가 상품은 약속대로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조용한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기회와 어, 커피숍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맛있게 드시고요. 자, 어, 잘 드셔야 돼요. 아, 생각을 바꾸면 운명도 바뀐다. 믿습니까? 아, 다른 데 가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렸더니 아멘 그러시더라고요. 어, 아멘. 네, 믿습니까? 네. <laughs> 아, 제가 어, 지난주에 어떤 포럼에 갔어요. 포럼에 참석하게 돼서 갔는데 어떤 조그마한 강사분이에요. 여자분인데 아리따우신 작으신 강사분이, 강사분이 딱 강당으로 나오시더라고요. 나오셔서 강의를 시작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나는 사랑이라는 걸 모르고 태어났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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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낳다가 엄마가 너 또 딸이니? 라는 이유만으로, 이유 없이 사랑이라는 단어 자체를 모르고 그냥 음, 살아온 거예요. 이분이 생각 생각하다가 그래, 시집가자. 시집가면 시부모님한테서의 사랑을 받고 살 수 있겠지. 시집을 갔는데 사랑을 받았을까요? 아, 이분이 어, 이름하고 성만 다를 뿐이지 엄마랑 친정엄마랑 더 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다라는 거죠. 거기서도 마치 이유 없는 구박, 뭐 신뢰 믿지 못하는 그런 며느리 대접, 이런 것들을 받고 있다가 결국, 결국은 우울증에 걸리게 돼요. 우울증에 걸려서 그걸 해결하기 위한 주부 알코올 중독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술과의 전쟁을 하다가 눈을 뜨면 술로 하루를 보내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따라합니다. 정신 번쩍! 정신 번쩍! 한 번 더 큰 소리로 정신 번쩍! 정신 번쩍! 정신이 번쩍 들게 돼요. 내가 이러려고 세상에 태어난 건 아니지. 나도 누군가가 사랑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자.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줄 수 있는 자리를 찾아보자. 그래서 찾다가 어디 장애인 봉사단체를 찾아갑니다. 거기서 봉사를 하면서 자기의 가치, 자기의 삶, 아, 나도 사랑받을 수 있구나. 나도 실, 어, 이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이 사람들한테 필요한 사람이구나 라고 다시 어, 열심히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다가 지금은 정말 훌륭한 스토리텔러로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만약에 이 사람이 생각을 바꾸지 않고 그래 내 운명은 이거야 라고 생각했다면 지금까지 어떻게 했을까요? 그냥 술과의 전쟁, 우울증에서 허덕였겠죠. 그런데 굳이 운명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누구죠? 누굴까요? 모르겠어요. 오만 원 내면 여름 휴가 때 물 조심해라. 물가에 가지 마라. 누가 돈 빌려달라면 빌려주지 마라. 그 누구예요? 그렇죠. 그분들은 그렇게 이거를 아 운명은 타고났다라고 믿죠. 물론 그분들도 근거가 있는 얘기겠죠. 아, 오늘 비가 왔어요. 비가 왔는데 어느 농부가 농부가 아, 저녁에 열심히 기도를 해요. 하느님, 부처님, 내일은 논에 약을 쳐야 되니 비 좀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하고 잠을 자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비가 부슬부슬 옵니다. 뭐라 그랬을까요? 에라이, 내가 다시는 당신들한테 기도 안 하봐라. 그리고 저녁에 또 자요. 내가 정말 너한테 기도 안 해. 그리고 저녁에 또 자요. 자고 또 어쩔 수 없어서 기, 또 기도를 합니다. 두 손 모아서. 아까 이제 하느님 먼저 했으니까 지금 부처님부터. 부처님, 하느님, 그래요. 이왕에 온 비 내일은 고추 모종을 하게 비 좀 많이 내려주십시오 라고 잠자리에 들어요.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니까 어떻게 해요? 날씨가 쨍쨍 내리쬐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농부가 화가 나죠. 삿대질이, 삿대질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밤잠 못 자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리고 삿대질을 합니다. 뭐라고? 신발, 이 신발. 앞으로 다시는 내가 기도 안 한다. 그 에이 신발, 에이 신발. 그렇게 해요. 여러분, 기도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그냥 주무세요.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해가 뜨면 논에 약을 치고 비가 오면 고추 모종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느님, 부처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적재적소에 비를 내리시고 햇빛을 주시나이까. 일할 수 있는 손을 주시고 걸을 수 있는 다리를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럴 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죠. 어떨 때 할까요?
간절할 때.
그죠? 기도는 내 스스로 무엇인가 해결할 수 없을 때 그때 기도를 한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기도가 들어줄 확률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그렇죠. 내가 해결 못하는 거 하느님은 어떻게 해결하겠냐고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는 누굴 탓해요? 하느님, 부처님을 탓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안 들어줘 다시는 기도 들어주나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저희 친정엄마 얘기를 잠깐 할게요. 친정엄마가 며칠 전에 넘어지셨어요. 그래서 타박상을 많이 입었어요. 그런데 다리 한번 쳐다보고 벽 한번 보고 욕을 해요. 참고로 벽에는 돌아가신 우리 사, 아버지 사진이 걸려 있어요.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사진이. 누구 탓? 영감 탓을 하는 거죠. 이 영감탱이야. 내가 젊어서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를 이렇게 다치게 만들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유는 뭘까요? 그 전날 우리 아버지가 우리 엄마 꿈에 나타났었대요. 왜 그때 나타나냐고. 그래서 엄마는 그 영감이 내 꿈에 나타나서 아버지가 내 다리를 다치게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 생각을 바꿔보세요. 그 전날 아버지가 엄마 꿈속에 미리 나타나서 엄마 조심하라고 예시를 해줬던 거예요. 그럼 누가 잘못했어? 조심하지 못한 엄마가 잘못한 거야. 그렇죠? 그래, 그러고 나서 엄마가 아버지가 뒤에서 그래도 엄마가 넘어지니까 잡아주셨기 때문에 얼굴을 다치지 않고 안아주셨기 때문에 부러지지 않은 거야, 엄마. 그 정도 다치기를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하고 고맙다고 얘기해야지. 다리 쳐다보고 왜 돌아가신 산 엄마도 당신 마음대로 못해서 넘어져서 타박상을 입었으면서 돌아가신 사람한테 그 타박을 하냐고요. 자, 우리 가만히 보세요. 내 주위를 보십시오. 설령 나는 내가 잘못해놓고 내 주위에 남편이나 부인이나 아들이나 딸이나 친구나 동료들한테 이 잘못을 혹시나 넘기진 않았는지 생각을 바꿔보세요. 설령 내 친구가 지금 기분 나쁜 얘기를 했어도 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따라합니다. 아하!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그리고 용서해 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용서는 나를 위함이에요. 생각을 바꾸면 이 생각의 각도를 살짝만 바꿔놔도 문제가 달라지죠. 그렇죠? 자, 넘어뜨린 게 아니고 잡아준 거라는 얘기죠. 우리가 생각을 바꾸면 분명히 운명이 바뀝니다. 이해가시나요?